이거는 문 앞을 지키는 팜입니다.
이거지, 아버지?
이거는 좀 애벌레고요. 이것도 애벌레고, 이것도 애벌레고요.
이거,
이것도 애벌레고, 이것도 애벌레고, 이것도 애벌레고, 이거 애벌레야?
어,
예, 이것도 애벌레고요. 어, 그 다음은 이건 새예요. 그리고 음, 어디지? 어디?
이거자, 이거지가 하자,
그리고요, 이거는 바로 벌입니다. 벌.
파자,
그리고 이걸 보면은 다 한 개씩 다 날개 차이가 다 다른데요.
어떻게, 아직고,
음, 달라요.
<laughs>
음.
잘해요.
아, 이거 하리가 만든 거구나.
음.
아닌가?
어.
음.
아니니?
이건 그럼 뭐예요?
네?
이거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벌집입니다.
아,
음?
이거 해봐요.
벌.
어피대 책, 시작.
끝.
어?
끝.
하리도 해야지. 하리, 끝.
끝.
끝.